저는 지금 자유로운 대한민국에서 어머니와 함께 살고 있습니다. 따뜻한 아침 햇살을 받으며 어머니가 끓여주신 된장찌개를 먹고 마음 편히 거리를 걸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평범한 일상을 얻기까지 저는 죽음의 국경을 세 번이나 넘어야 했습니다. 이천십육 년 저는 북한을 탈출해 한국에 왔습니다. 그런데 삼 년 뒤 저는 다시 북한으로 돌아갔습니다. 탈북자가 다시 북한으로 들어간다는 것. 그것이 어떤 의미인지 아십니까? 잡히면 정치범 수용소, 아니 그보다 더한 운명이 기다리고 있다는 걸 뻔히 알면서도 저는 그 땅으로 돌아갔습니다. 한밤중 얼어붙은 강 위를 걷는 제 발밑에서 얼음이 갈라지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저 멀리 초소의 불빛이 보였고 그 순간 인기척에 돌아보니 총을 든 경비병이 서 있었습니다. 손들어. 그의 외침과 함께 제 가방이 땅에 떨어졌습니다. 그 안에는 한국에서 찍은 사진과 영상들이 가득했습니다. 만약 그가 가방을 열어본다면 저는 그 자리에서 끝장이었습니다. 왜 저는 그런 미친 짓을 했을까요? 무엇이 저를 다시 그곳으로 돌아가게 만들었을까요? 이 믿기 힘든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관심이 아직도 그곳에 갇혀있는 수많은 사람들에게 희망의 메시지가 됩니다. 지금부터 제가 왜 목숨을 걸고 두 번이나 죽음의 국경을 넘었는지 그 전말을 들려드리겠습니다. 제가 태어나고 자란 곳은 북한의 작은 도시였습니다. 아버지는 성실한 노동자셨고 어머니는 집에서 텃밭을 가꾸며 우리 가족을 돌보셨습니다. 가난했지만 저는 그것이 당연한 줄 알았습니다. 모두가 그렇게 살았으니까요. 매일 아침 여섯 시면 확성기에서 혁명가요가 울려 퍼졌습니다. 배급소에 줄을 서면 옥수수가 섞인 쌀을 받을 수 있었는데 그마저도 제때 나오지 않을 때가 많았습니다. 그럴 때면 어머니는 산나물을 뜯어와 죽을 끓이셨습니다. 괜찮다. 이것도 먹을 게 있는 게 어딘가. 어머니는 늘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당시 저는 이십 대 초반이었고 공장에서 일했습니다. 매주 토요일은 생활총화자 비판 모임가 있었습니다. 동무들 앞에서 자신의 잘못을 고백하고 서로를 비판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저는 그저 형식적인 절차라고 생각했습니다. 체제를 의심한 적은 없었습니다. 아니, 의심할 생각조차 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이천구 년 모든 것이 무너졌습니다. 아버지가 공장에서 사고가 났습니다. 기계 고장으로 생산량이 줄어들었고 누군가는 책임을 져야 했습니다.
보위부 사람들이 우리 집에 들이닥쳤습니다. 동무는 고의로 기계를 망가뜨려 국가 재산에 손실을 입혔다. 이것은 반혁명 행위다. 아버지는 억울해하셨습니다. 나는 그저 내 일을 했을 뿐이요. 기계가 낡아서 그런 거란 말이오. 하지만 그들은 듣지 않았습니다. 아버지는 끌려가셨고 우리 가족은 하루아침에 반동분자의 가족이 되었습니다. 석 달 뒤 아버지는 돌아오지 못하셨습니다. 어머니가 시신을 확인하러 갔을 때 아버지의 몸은 말이 아니었다고 합니다. 어머니는 그날 이후 한동안 말을 잃으셨습니다. 저는 그때 처음으로 생각했습니다. 이게 정말 옳은 건가? 하지만 그런 생각을 입 밖에 낼 수는 없었습니다. 아니, 혼자 생각하는 것조차 두려웠습니다. 누가 듣고 있을지 몰랐으니까요. 아버지가 돌아가신 후 우리 삶은 더욱 비참해졌습니다. 배급은 완전히 끊겼고 사람들은 우리를 피했습니다. 저와 어머니는 그저 하루하루를 버텨내는 것만으로도 힘겨웠습니다. 그렇게 칠 년이 흘렀습니다. 그 긴 시간 동안 제 마음속에는 작은 불씨 하나가 타오르고 있었습니다. 칠 년이라는 시간은 길었습니다. 아버지가 돌아가신 후 저와 어머니는 말 그대로 굶주렸습니다. 배급은 영영 끊겼고 장마당에서 장사를 하려 해도 반동분자의 가족이라는 낙인 때문에 단속에 걸리기 일쑤였습니다. 이천십오 년 겨울, 저는 어머니가 쓰러지는 걸 보았습니다. 영양실조였습니다. 그날 밤 뼈만 앙상하게 남은 어머니를 안고 저는 결심했습니다. 이대로는 안 되겠구나. 우리 둘 다 여기서 죽는다. 그때 마을에 소문이 돌았습니다. 누군가가 강을 건너 중국으로 넘어갔다는 이야기였습니다. 사람들은 쉿쉿 목소리를 낮춰 속삭였습니다. 들었어? 김동문의 아들이 월경 국경을 불법으로 넘는 것 했다더라. 잡히면 끝장인데 어떻게 그런 용기가. 저는 그 이야기를 듣는 순간 심장이 뛰는 걸 느꼈습니다. 희망이었을까요? 아니면 두려움이었을까요? 아마 둘 다였을 겁니다. 며칠 뒤 저는 장마당에서 중국을 다녀온 적이 있다는 사람을 조심스럽게 찾아갔습니다. 형님, 제가 좀 여쭤볼 게 있습니다. 그는 주변을 살피더니 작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강만 건너면 밥은 굶지 않는다. 하지만 잡히면 그것으로 끝이야. 잘 생각해. 저는 밤마다 어머니의 잠든 얼굴을 보았습니다. 주름이 깊게 패인 얼굴, 움푹 들어간 눈, 말라비틀어진 손. 이분을 이대로 둘 수는 없었습니다. 하지만 탈출에는 돈이 필요했습니다.
브로커에게 줄 돈, 중국에서 쓸 돈. 저는 몇 달 동안 미친 듯이 일했습니다. 불법 벌목, 석탄 나르기, 무엇이든 했습니다. 몸은 망가져갔지만 마음속에는 한 가지 생각뿐이었습니다. 살아야 한다. 어머니를 살려야 한다. 이천십육 년 봄, 저는 결심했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문제가 있었습니다. 어머니는 가시겠다고 하지 않으셨습니다. 엄마는 늙었어. 너라도 살아라. 어머니는 단호하셨습니다. 아무리 설득해도 소용없었습니다. 저는 결국 혼자 떠나기로 했습니다. 어머니께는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엄마, 제가 먼저 가서 길을 만들겠습니다. 그리고 반드시 엄마를 데리러 올게요. 꼭요. 어머니는 아무 말씀 없이 제 손을 꼭 잡으셨습니다. 그 손의 떨림을 저는 지금도 잊을 수 없습니다. 그날 밤 저는 작은 배낭 하나를 메고 집을 나섰습니다. 뒤돌아보니 어머니가 문 앞에 서 계셨습니다. 손을 흔들 수도 소리칠 수도 없었습니다. 그저 서로를 바라볼 뿐이었습니다. 그것이 우리의 이별이었습니다. 아니, 그때는 이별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날 밤 저는 브로커가 알려준 길을 따라 국경으로 향했습니다. 심장이 터질 것 같았습니다. 멀리서 초소의 불빛이 보였고 개 짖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브로커가 속삭였습니다. 지금이야. 뛰어. 저는 철조망을 기어올랐습니다. 손에서 피가 났지만 아픔을 느낄 겨를이 없었습니다. 철조망 너머로 몸을 던지는 순간 뒤에서 고함 소리가 들렸습니다. 섞어라. 하지만 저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어둠 속으로 그저 앞만 보고 달렸습니다. 얼마나 달렸을까요? 숨이 목까지 차올랐을 때 브로커가 제 팔을 잡았습니다. 됐어. 여긴 중국이야. 그 말을 듣는 순간 저는 그 자리에 주저앉고 말았습니다. 살았구나. 나는 살았구나. 중국에서의 시간은 또 다른 지옥이었습니다. 신분증이 없는 저는 늘 단속을 피해 숨어 지내야 했습니다. 불법 체류자로 잡히면 북송, 그것은 곧 죽음을 의미했습니다. 한국으로 가기 위해서는 동남아시아를 거쳐야 했습니다. 석 달간의 험난한 여정 끝에 저는 태국의 한국 대사관에 도착했습니다. 저는 북한에서 왔습니다. 도와주세요. 그 말을 하는 순간 눈물이 쏟아졌습니다. 담당자분이 제 어깨를 토닥이며 말했습니다. 이제 안전합니다. 곧 한국으로 갈 수 있어요.
이천십육 년 가을, 저는 인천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처음 한국 땅을 밟았을 때의 그 느낌을 어떻게 말로 표현할 수 있을까요? 밤인데도 이렇게 밝고 거리에는 사람들이 자유롭게 걸어다니고 음식 냄새가 거리에 가득했습니다. 하나원 북한 이탈 주민 정착 지원사무소에서의 교육을 마치고 저는 작은 원룸을 얻었습니다. 냉장고, 티비, 침대. 북에서는 꿈도 꾸지 못했던 것들이었습니다. 일자리도 구했습니다. 공장이었지만 북에서와는 달랐습니다. 제 시간에 월급을 받고 누구도 저를 반동분자의 아들이라 부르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밤이 되면 저는 북쪽 하늘을 바라보곤 했습니다. 어머니는 지금 뭘 하고 계실까? 밥은 드셨을까? 아프진 않으실까? 휴대폰으로 찍은 제 사진들을 보면서 생각했습니다. 엄마도 이걸 볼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삼 년이 흘렀습니다. 저는 돈을 모았습니다. 브로커를 수소문했습니다. 어머니를 모시고 올 수 있을까요? 브로커는 난색을 표했습니다. 가능은 하지. 하지만 위험해. 그리고 돈이 많이 들어. 얼마든지 내겠습니다. 하지만 북한에 있는 어머니와 연락을 하는 것은 불가능에 가까웠습니다. 중국 브로커를 통해 간신히 소식을 전했지만 어머니는 나오실 수 없다고 하셨습니다. 연세도 많고 길도 험하고 무엇보다 두려우시다고. 그때 저는 결심했습니다. 직접 가서 모셔오겠다고. 어머니 눈앞에서 한국의 모습을 보여드리고 직접 설득하겠다고. 미친 짓이라는 걸 알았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미 결심했습니다. 이천십구 년 봄, 저는 다시 국경으로 향했습니다. 이번에는 남쪽에서 북쪽으로. 중국 브로커가 말했습니다. 정말로 들어가실 겁니까? 돌아올 수 있을지 장담 못합니다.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어머니를 모시고 나오겠습니다. 제 배낭에는 한국에서 찍은 사진과 영상들이 가득했습니다. 서울의 야경, 마트에 가득한 음식들, 자유롭게 걷는 사람들. 이것들을 어머니께 보여드리면 분명 마음을 돌리실 거라 믿었습니다. 이천십구 년 사월, 어느 깜깜한 밤이었습니다. 강물 소리만 들리는 국경. 저는 얼어붙은 압록강 위를 걷기 시작했습니다. 발밑에서 얼음이 갈라지는 소리가 났습니다. 한 발 한 발 내디딜 때마다 심장이 터질 것 같았습니다. 이번에는 남에서 북으로, 탈북자가 아니라 월북자로. 강을 건넌 순간 제 뒤에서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거기서 돌아보니 총을 든 경비병이 서 있었습니다. 제 심장이 멎는 줄 알았습니다.
그가 손전등을 비추며 다가왔습니다. 너 누구야? 뭐 하는 놈이야? 저, 저는 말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가 제 배낭을 가리켰습니다. 그거 내려놔. 배낭이 땅에 떨어지는 순간 제 머릿속이 하얘졌습니다. 만약 그가 배낭을 열어본다면, 그 안에 휴대폰과 사진들을 본다면 저는 그 자리에서 끝입니다. 경비병이 배낭 쪽으로 손을 뻗는 순간 저는 몸을 날렸습니다. 선택의 여지가 없었습니다. 살기 위해서였습니다. 우리는 얼어붙은 땅 위에서 뒹굴었습니다. 그의 총이 땅에 떨어졌고 저는 필사적으로 그를 제압하려 했습니다. 이 새끼가! 그가 제 목을 조르기 시작했습니다. 숨이 막혔습니다. 눈앞이 흐려졌습니다. 그때 제 손이 돌을 잡았습니다. 저는 그 돌로 그의 머리를 내리쳤습니다. 한 번, 두 번. 그가 풀썩 쓰러졌습니다. 저는 떨리는 손으로 배낭을 집어들고 뛰기 시작했습니다. 뒤도 돌아보지 않고 달렸습니다. 철조망이 나타났고 저는 미친 듯이 기어올랐습니다. 손에서 피가 흘렀지만 아무것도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멀리서 호각 소리와 개 짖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철조망을 넘어 북한 땅에 발을 디딘 순간 저는 그대로 쓰러졌습니다. 숨을 헐떡이며 하늘을 올려다보았습니다. 별이 총총했습니다. 나는 지금 무슨 짓을 하고 있는 건가? 하지만 돌아갈 수는 없었습니다. 이미 건너온 강이었습니다. 한 시간을 그렇게 숨어 있다가 저는 어둠을 틈타 마을로 향했습니다. 이 년 만에 밟는 고향 땅. 그런데 이상했습니다. 반가움보다는 공포가 먼저 밀려왔습니다. 이곳에서 저는 범죄자입니다. 잡히면 살아남을 수 없습니다. 새벽녘, 저는 어머니 집 앞에 도착했습니다. 문틈으로 새어나오는 희미한 불빛을 보며 저는 문을 두드렸습니다. 똑똑. 조심스럽게, 아주 조심스럽게. 문이 열렸습니다. 어머니가 서 계셨습니다. 삼 년 만에 보는 어머니. 아니, 어머니가 맞나 싶을 정도로 더 늙으신 모습이었습니다. 어머니는 저를 보고 얼어붙으셨습니다. 강우야. 떨리는 목소리로 제 이름을 부르셨습니다. 엄마. 저는 그 자리에서 무너졌습니다. 어머니가 저를 끌어안으셨습니다. 살아있구나. 살아있어. 어머니의 품에서 저는 아이처럼 울었습니다. 삼 년간 참았던 눈물이 쏟아졌습니다. 그날 밤 저는 기절하듯 잠들었습니다. 긴장이 풀린 탓이었을 겁니다. 다음 날 아침 어머니가 끓여주신 옥수수죽을 먹으며 저는 조심스럽게 휴대폰을 꺼냈습니다. 엄마, 이것 좀 보세요. 화면에는 서울의 야경이 펼쳐졌습니다.
빛으로 가득한 도시, 자동차들, 높은 건물들. 어머니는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화면을 응시하셨습니다. 이게 정말이냐? 네, 엄마. 이게 남조선. 아니, 한국입니다. 마트 영상을 보여드렸습니다. 과일, 고기, 빵이 가득한 진열대. 어머니의 손이 떨렸습니다. 이게 다 진짜 음식이냐? 네, 엄마. 돈만 있으면 누구나 살 수 있어요. 배급표도 필요 없고 줄 설 필요도 없어요. 병원 사진도 보여드렸습니다. 엄마, 여기서는 아파도 치료받을 수 있어요. 약도 있고 의사 선생님들도 많아요. 어머니는 한참을 말없이 화면을 보시다가 고개를 끄덕이셨습니다. 알았다. 가자. 엄마도 가겠다. 저는 미리 수소문해둔 브로커에게 연락했습니다. 계획은 간단했습니다. 사흘 후 밤 매수해둔 경비대가 근무를 설 때 국경을 넘는 것. 브로커는 중국 쪽에서 우리를 기다리기로 했습니다. 사흘 동안 저는 집안에 숨어 지냈습니다. 밖에 나갈 수 없었습니다. 혹시라도 누가 알아볼까봐. 어머니는 평소처럼 행동하셨지만 저는 어머니의 손이 계속 떨리는 것을 알았습니다. 드디어 그날 밤이 왔습니다. 저와 어머니는 조심스럽게 집을 나섰습니다. 국경까지는 십리길. 어머니는 힘들어하셨지만 꿋꿋이 걸으셨습니다. 괜찮다. 엄마 괜찮아. 하지만 국경에 도착했을 때 상황은 달랐습니다. 브로커가 당황한 목소리로 속삭였습니다. 이상해요. 오늘 경비대가 바뀌었어요. 우리가 매수한 사람이 아니에요. 제 머릿속이 하얘졌습니다. 그럼 어떻게 합니까? 오늘은 포기해야 합니다. 너무 위험해요. 우리는 다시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어머니는 아무 말씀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다음 날 우리는 다시 시도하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그날 오후 끔찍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보위부 요원들이 어머니 집에 들이닥쳤습니다. 김동무, 최근 수상한 사람 본 적 없소? 저는 다락방에 숨어 숨을 죽였습니다. 심장이 터질 것 같았습니다. 어머니가 대답하셨습니다. 아무도 못 봤습니다. 동네에서 월경자 목격 신고가 들어왔소. 주의하시오. 그들이 떠난 후 어머니가 다락방으로 올라오셨습니다. 강우야, 넌 지금 당장 나가야 한다. 내일이면 너도 나도 끝이야. 엄마, 같이 가요. 안 돼. 지금 나서면 우리 둘 다 잡혀. 넌 혼자라도 살아야 해. 어머니의 눈에 눈물이 고였습니다. 제발, 엄마 말 들어라. 그날 밤, 저는 또다시 어머니를 두고 떠나야 했습니다.
어머니의 마지막 말씀이 귓가에 맴돌았습니다. 살아라. 살아서 엄마를 꼭 데리러 와라. 저는 고개를 끄덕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함께 죽느니 혼자라도 살아남아 다시 기회를 노리는 게 나았습니다. 그날 밤 저는 삼 년 전 넘어왔던 바로 그 국경으로 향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혼자였습니다. 브로커도 안내자도 없었습니다. 오직 제 기억과 운에 의지해야 했습니다. 국경에 도착했을 때 순찰대의 불빛이 보였습니다. 저는 어둠 속에 숨어 기다렸습니다. 한 시간, 두 시간. 마침내 틈이 보였습니다. 저는 숨을 죽이고 얼음 위를 기어갔습니다. 무릎이 얼어붙고 손이 저렸지만 멈출 수 없었습니다. 철조망 앞에 섰을 때 뒤에서 개 짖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발각된 것입니다. 저는 미친 듯이 철조망을 기어올랐습니다. 뒤에서 고함 소리가 들렸습니다. 쏴라. 총소리가 울렸습니다. 탕, 탕. 제 옆으로 총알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철조망을 넘어 중국 땅에 떨어지는 순간 저는 정신을 잃을 뻔했습니다. 하지만 일어나야 했습니다. 뛰어야 했습니다. 저는 비틀거리며 일어나 어둠 속으로 뛰어갔습니다. 그날부터 이십이 일간의 도주가 시작되었습니다. 낮에는 숨고 밤에만 움직였습니다. 먹을 것이 없어 쓰레기통을 뒤졌습니다. 추위에 떨며 폐가에서 잤습니다. 매 순간이 생존을 위한 싸움이었습니다. 중국 공안에게 발각될 뻔한 적도 있었습니다. 한국말을 잘못해서 조선족으로 의심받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살아남았습니다. 어머니를 생각하며 반드시 살아남겠다는 의지 하나로 버텼습니다. 이십이 일 만에 저는 한국행 비행기에 몸을 실었습니다. 좌석에 앉은 순간 저는 처음으로 숨을 제대로 쉴 수 있었습니다. 이제 끝났다. 살았다. 인천공항에 도착했습니다. 한국 땅을 다시 밟는 순간 안도감이 밀려왔습니다. 하지만 그 안도감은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공항을 나서자마자 정장을 입은 사람들이 제 앞을 막았습니다. 김강우 씨 맞으십니까? 네, 그런데요. 국가보안법 위반 혐의로 체포하겠습니다. 묵비권을 행사할 수 있습니다. 제 머릿속이 하얘졌습니다. 체포? 저를요? 뭘 잘못했는데요? 불법 월북 및 탈북 혐의입니다. 동행하시죠. 수갑이 채워졌습니다. 주변 사람들의 시선이 느껴졌습니다. 저는 범죄자가 되어 있었습니다. 어머니를 구하려다 범죄자가 된 것입니다. 유치장에 갇혔습니다. 조사는 가혹했습니다.
왜 북한에 들어갔습니까? 간첩 활동을 한 것 아닙니까? 누구를 만났습니까? 저는 수없이 똑같은 대답을 반복했습니다. 어머니를 모시러 갔습니다. 그것뿐입니다. 오 개월이 지났습니다. 미결수로 수감된 채 재판을 기다렸습니다. 그 긴 시간 동안 저는 매일 밤 어머니를 생각했습니다. 홀로 북한에 남은 어머니. 제 때문에 위험에 처했을지도 모를 어머니. 하지만 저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변호사를 통해 어머니를 탈북시킬 방법을 계속 찾았습니다. 감옥 안에서도 저는 어머니를 구할 방법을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수감된 지 삼 개월째 되던 날 변호사가 면회를 왔습니다. 김씨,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브로커가 어머니와 연락이 닿았습니다. 제 심장이 뛰기 시작했습니다. 정말입니까? 네, 어머니께서 탈북을 결심하셨답니다. 저는 감옥 안에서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했습니다. 제가 모아둔 돈을 브로커에게 전달했습니다. 매일 기도했습니다. 제가 믿지도 않던 신에게 빌었습니다. 제발 어머니를 무사히 보내주세요. 한 달이 지났습니다. 소식이 없었습니다. 두 달이 지났습니다. 여전히 소식이 없었습니다. 저는 미칠 것 같았습니다. 혹시 잡히신 건 아닐까? 혹시 길에서 무슨 일이라도 생긴 건 아닐까? 그러던 어느 날 변호사가 웃으며 들어왔습니다. 김씨, 어머니께서 태국 도착하셨답니다. 저는 그 자리에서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유치장 안에서 다른 수감자들이 보는 앞에서 저는 아이처럼 소리내어 울었습니다. 일주일 후 어머니는 인천공항에 도착하셨습니다. 저는 여전히 감옥에 있었지만 변호사가 사진을 보여주었습니다. 공항에서 찍은 어머니 사진. 초췌하셨지만 살아계셨습니다. 자유로운 땅에 서 계셨습니다. 재판이 열렸습니다. 검사는 국가보안법 위반으로 중형을 구형했습니다. 하지만 제 변호사는 말했습니다. 피고인은 간첩 활동이나 정치적 목적이 아닌 오직 어머니를 구하기 위해 북한에 들어갔습니다. 이것은 효심에서 비롯된 행동입니다. 재판장이 판결을 내렸습니다. 피고인의 월북 목적이 개인적 사정임을 인정하여 국가보안법이 아닌 남북교류협력법 위반으로 징역 육 개월, 집행유예 이 년을 선고한다. 총 열 달의 수감 생활이 끝났습니다. 석방되는 날 교도소 문 밖에 어머니가 서 계셨습니다. 강우야, 엄마. 우리는 그 자리에서 서로를 껴안고 한없이 울었습니다. 지나가는 사람들이 쳐다봤지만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저는 해냈습니다.
세 번의 국경을 넘어 마침내 어머니와 함께 자유로운 땅에 서게 되었습니다. 지금 저와 어머니는 서울의 작은 아파트에서 살고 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어머니가 밥을 지어주십니다. 함께 티비를 보고 함께 산책을 하고 함께 웃습니다. 이렇게 평범한 일상이 저에게는 기적입니다. 어머니는 가끔 말씀하십니다. 여기는 정말 천국이구나. 밥 걱정 안 해도 되고 누가 들이닥칠 걱정도 없고. 그 말을 들을 때마다 저는 다시 한번 느낍니다. 자유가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 여러분, 자유는 공짜가 아닙니다. 누군가는 목숨을 걸고 싸워서 얻은 것입니다. 제가 그랬듯이 지금도 수많은 사람들이 자유를 꿈꾸며 위험을 무릅쓰고 있습니다. 아직도 북한에는 이천오백만 명의 동포가 있습니다. 그들도 자유롭게 숨쉬고 자유롭게 말하고 자유롭게 꿈꿀 권리가 있습니다. 부디 이 이야기를 기억해 주세요. 그리고 여러분이 누리는 자유가 얼마나 값진 것인지 한 번쯤 생각해 주세요. 감사합니다.